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불기 2568년 부처님 오신 날 연등축제 기념식과 연등행렬 행사가 5월 12일 안산문화광장에서 열렸는데요. 마음의 평화, 행복한 세상이라는 주제로 안산불교연합회가 주관하였습니다. 취재의 이종옥 기자입니다.
5월 12일 불기 2568년 부처님 오신 날 안산 문화광장에서 연등축제 기념식과 연등행렬 행사가 경기도와 안산시가 주최하고 안산불교연합회가 마음의 평화 행복한 세상이란 주제로 주관하였습니다. 이날 특별한 행사로 스리랑카에서 모셔온 부처님 진신사리를 행사 기간 내 행사장에 안치하고 불자의 친견 행사가 있었습니다. 불기 2568년 처음으로 부처님이 안산에 오신 것입니다. 육법 공양, 관불의식, 법어 등 각종 불교 행사와 축하 공연이 있었고 참석하신 불자와 일반 시민이 참여한 연등행렬을 끝으로 부처님 오신 날 연등축제를 마쳤습니다.
나무처럼 보리과 공양의 인연으로 부처님께 부족하신 불가사의한 덕과 지혜로서 일생의 보리도를 증득하여 지이다. 오직 바라건대 여러 부처님이시여 이 공양을 받으소서.
바람일.
부처님은 우리 각자가 하늘 아래 땅 위에서 가장 존귀한 존재이며 세상의 안락을 누릴 수 있는 주인공임을 알려주시기 위해 오셨습니다. 신분의 귀천도 남녀의 구분도 재물의 많고 적음으로 귀하고 천함을 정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가 다름을 인정하고 같음을 소통할 때 너와 내가 없는 존귀한 존재임을 알고 서로 존중하고 상생하는 삶이 오늘의 등을 밝히는 부처님의 참뜻인 평등이라고 생각합니다.
오늘 함께 하신 모든 분들 축하드리고 오늘은 여러분들이 기쁨을 느끼는 날입니다. 함께 기쁨을 만끽하기 바라겠습니다. 저 또한 안산을 정말 살기 좋고 함께 꿈꾸는 그런 도시 만드는 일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